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버틀러입니다.
월클과 스밍파의 슈퍼리그 준결승, 무려 여덟 골이나 나왔습니다. 사 대 사 정규시간 무승부, 승부차기 돌입해서 칠 번 키커까지 가는 접전, 승부차기 오 대 사로 월클이 승리하면서 결승에 진출합니다. 평점입니다. 사오리 구 점 오 점에 엠오엠, 캐시 팔 점 오, 나티 구, 엘로디 오 점 오, 애기 오, 카라인 칠 점 오, 김병지 감독 칠 점 오 점입니다. 깡미 구, 심으뜸 육, 일주워터 팔, 히밥 구 점에 민트별, 앙예원 칠 점 오, 나다 오, 박주호 감독 칠 점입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명승부를 보여줬는데요. 사오리 선수가 완전하게 부활을 했죠. 두 골에 관여를 했습니다. 나티의 코너를 받아서 역시 양발잡이의 장점, 왼발 슈팅, 골포스트 맞고 나온 것, 히밥 선수의 자책골로 이어졌죠. 자책골 유도를 했고, 또 나티의 패스를 받아서 깡미 선수 상대로 소위 깡미를 이렇게나 털 수 있는 선수, 골때녀 공격 자원 중에 흔치 않은데 사오리 선수 이날 드리블, 터치 굉장히 좋았습니다. 중앙으로 터치해놓고 역시나 왼발 마무리, 사오리 선수가 인상적인 활약을 했고, 수비에서도 심으뜸 선수의 결정적인 슈팅 찬스에서 어깨를 밀어 넣으면서 슈팅을 저지하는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장의 품격을 보여줬다. 캐시, 엘로디 선수 등 여러가지 좀 충돌이 있었기 때문에 흥분한 상황에서 사오리 선수만큼은 침착하게 composure를 지키면서 선수단을 리딩을 했거든요. 주장다운 모습이었습니다. 나티 선수는 정말 매 시즌 본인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고 이제는 슈퍼스타 반열에 오른 것 같습니다. 사오리의 골을 도운 멋진 패스도 있었고 또 엘로디가 퇴장당한 직후에 얻은 프리킥, 여기서 넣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정말 멋지게 득점을 했죠. 다섯 번째 프리킥 골이라고 하니까요. 정말 프리킥 스페셜리스트라고 불릴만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움직임은 이 중원에서의 움직임이에요. 스밍파와의 볼 소유권 다툼이 굉장히 치열했는데 보통 왼쪽에 배치된 공격수들은 여기서만 활동을 하는데 중앙으로 끊임없이 내려와 주면서 수비볼을 받아주고 내주고 거의 플레이메이커로서 모든 플레이에 관여됐다고 볼 정도로 굉장히 유리한 패스 해줬거든요. 특히 사오리 선수나 다른 선수의 스피드를 살려주는 원터치로 돌려주는 패스는 정말 일품이에요. 매 시즌 그런 플레이가 향상됐는데 이번 준결승전 이 중원에서의 나티의 플레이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엘로디 선수, 어떻게 보면 이날 경기의 또 다른 주인공이었는데요. 사실 캐시 선수의 부상을 보고 나서 조금 감정이 올라왔었어요. 이후에도 충돌이 있었는데 깡미 선수와의 몸싸움, 사실은 평소에 엘로디라면 그 정도의 몸싸움은 받아들이고 오히려 웃어 넘길 수 있었을 텐데 여기서 감정이 확 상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옐로카드를 받으면서 경고 누적 퇴장. 사실은 본인이 옐로카드를 한 장 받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조금 조심했어야 되는데 아, 본인이 한번 성질 낸 것으로 사실은 삼 분 동안 teammate들은 굉장히 고생해야 됐거든요. 자칫하면 패배도 할 수 있었던 위기. 멋진 골을 받아서 득점한 것 상당히 좋았습니다만 그 빛이 발할 정도로 좀 아쉬운 플레이였어요. 그리고 승부차기에서도 실축을 했네요. 카라인 선수는 특유의 예리한 킥을 바탕으로 엘로디의 골을 돕는 딜리버리를 보여줬습니다. 히밥 선수 정도는 아닐지라도 슈팅 레인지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문전으로 향하는 슈팅 내지는 날카로운 택배가 상당히 상대를 위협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대인마크에서는 여전히 좀 아쉬운 모습, 특히 깡미 선수를 마크하는 데 있어서 페널티 area 안에서의 장악력이 상당히 아쉬웠죠. 기본적으로 날아오는 볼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깡미 선수와의 몸싸움보다도 아, 히밥 깡미가 잘하는 것은 상대 공격수보다 한 발 앞서서 그 볼을 걷어낸다는 거거든요. 깡미와 굳이 몸싸움할 필요 없이 그 볼에 대해서 먼저 앞서서 헤더나 가슴으로 받아내는, 카라인이 기본적으로 피지컬은 좋기 때문에 그런 훈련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캐시 키퍼의 순환 시대였습니다. 피지컬적으로도 멘탈적으로도 많이 어려웠을 경기예요. 잦은 충돌로 인해서 오른쪽 쇄골 쪽 부상도 있었고 또 멘탈이 흔들릴 만한 장면들도 나오긴 했습니다만 선방쇼를 보이면서 여전히 넘버원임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심으뜸 특유의 오른쪽으로 치고 나가서 퀄리티 있는 슈팅, 캐시가 다이빙을 뜨면서 막아내는 장면은 정말 환상적이었고요. 또 악예원 선수와의 볼 경합, 볼이 뒤로 흘렀는데 그거를 넘어지면서 캐치하는 장면은 정말 이 선수의 유연성과 순발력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승부차기에서도 본인이 직접 한 골도 넣었고 두 개의 선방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이날은 김병지 감독이 지시한 김캐시 모드도 꽤 잘 적응시켰는데요. 특히 골문으로 들어오는 속도가 상당히 빠르면서 empty net 리스크를 상당히 줄여줬고 슈팅 연습도 많이 한 것 같아요. 슈팅 정확도도 상당히 좋아지면서 위협적인 슈팅도 꽤나 보여줬습니다.
애기 선수는 좀 더 분발해줄 필요는 있습니다. 기본기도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는 느끼는데 기본 스피드가 느리다 보니까 빠른 자원들, 심으뜸 악년 같은 선수들을 제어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 김병지 감독 오랜만에 결승 진출을 합니다. 시즌 원 국대 패밀리로 진출했던 결승 이후에 정말 오랜만입니다. 그리고 킴 대 킴, 김태영 대 김병지, 칠십 년생 동갑내기의 결승이 성사가 됐네요. 시즌 전까지는 전혀 예측 못했던 그림인데요. 김병지 감독도 어느 정도 명예회복을 한 시즌이 되겠는데요. 글쎄요, 월클의 패스워크가 상당히 좋아졌고 김캐시 모드도 캐시 키퍼의 역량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잘 적용된 느낌이에요. 아쉬운 부분은 왜 이렇게 선수들을 닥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선수라면 정신 나갈 것 같거든요. 가뜩이나 라이벌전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예민해져 있는 상태, 불난 집에 기름 붓듯이 더욱더 선수를 날이 서게 만든다는 것이 참 아쉬운 부분이었고요. 제이의 언지아 사태가 나올까봐, 제이의 양은지 심하은이 나올까봐 저도 보는 내내 좀 조마조마했습니다. 하지만 사오리 주장을 필두로 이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특히 퇴장 상황에서도 잘 넘어가긴 했는데요. 이 선수단 장악 능력 아쉬운 부분이네요. 히밥 선수는 무려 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죠. 그리고 캐시의 자책골까지 유도를 했기 때문에 네 골에 다 관여가 돼 있고 본인이 자책골까지 기록했기 때문에 다섯 골에 관여, 경기의 영향력만큼은 최고라고 할 수 있겠고요. 히밥 선수의 킥 정확도는 날이 갈수록 예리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페널티 에어리어 안으로 붙이는 킥은 우리 팀을 맞으면 득점이 되고 상대 팀을 맞으면 자책골이 되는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깡미 선수와의 호흡은 정말 리그 최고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깡미 선수 멀티골을 기록했는데요. 공중볼의 지배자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페널티 에어리어 안에서의 장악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요. 엘로디 카라인 선수 등 피지컬 좋은 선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제어하지 못했죠. 첫 번째 골은 안정환 선수의 헤더를 연상시키는 퀄리티 높은 돌려놓는 헤더. 두 번째 골은 이동국 선수를 연상시키는 멋진 발리 슈팅. 특히 두 번째 골은 진짜 환상적이었습니다. 공중볼을 워낙 잘 다루기 때문에 수비에서도 낙구점을 잘 찾죠. 그리고 볼에 대한 두려움이 기본적으로 없기 때문에 저돌적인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엘로디 선수와의 충돌로 인해서 각각 한 장씩 경고를 받았는데요. 허경희, 이혜정 이후에 이런 충돌이 오랜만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몰입감을 가질 수 있었던 장치였는데요.
자, 그리고 심으뜸 선수가 좀 아쉬웠어요. 심으뜸 메타라고 할 수 있는 오른쪽 드리블 후에 대각 슈팅을 한 차례 보여줬지만 그 외에는 이렇다 할 활약이 없었고, 승부차기도 일 번 키커로 나섰습니다만 밖으로 차버리는 아쉬운 모습, 아, 이날의 영향력은 좀 미비했습니다. 나다 선수 선발로 출전하면서 모처럼 많은 플레잉 타임을 가졌는데요. 기본적인 움직임은 많이 향상됐습니다. 아, 초반에는 이제 볼만 바라보면서 땅만 보면서 플레이하고 무지성 클리어 이런 것들이 초심자에게 나오는 모습인데, 이날은 어설프더라도 어떻게든 동료에게 패스하려는 노력들이 있었거든요. 그거 좋았고, 나티 중심으로 압박을 계속 따라가는 수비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역습 상황 시에 아, 사이드라인 쪽으로 와이드하게 벌려주면서 충분히 패스 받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는데 깡미, 으뜸 선수 중에 볼을 패스하지 않았거든요. 나다 선수의 움직임 좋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경기에 대한 영향력은 미비했고 승부차기도 사 번 키커로 나섰는데 실축한 부분 아쉬웠습니다. 앙예원 선수 아주 중요했던 팀의 네 번째 골, 동점골을 만들었습니다. 그 골이 없었다면 승부차기까지 가지 못했죠. 앙예원 선수 항상 문전쇄도를 잘하는 선수예요. 스피드도 빠르고, 하지만 슈팅 정확도, 골 결정력이 아쉬웠는데 히밥 선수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받아서 아, 간결한 컨택을 했어요. 그러니까 앙예원 선수가 큰 스윙을 할 때 항상 헛발질을 하거나 아쉬운 슈팅이 되는데, 그렇게 그냥 몸을 갖다 대기만 해도 좋은 슈팅이 나올 수 있거든요. 앞으로도 좀 간결한 컨택으로 기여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승부차기는 역시나 잘 찹니다. 오 번 키커로 나서서 성공을 시켜줬죠. 일조터 키퍼도 좋은 선방쇼 보여줬습니다. 캐시 키퍼만큼의 빈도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래도 안정적인 골키핑, 그리고 롱스로우 능력은 더 향상이 돼서 스밍파의 하나의 무기가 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부차기 들어가서도 하나의 선방, 그리고 본인이 육 번 키커로 나서서 성공까지 시켰죠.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마지막에 털썩 주저앉아서 등 돌린 모습은 상당히 짠한 마음을 들게 했는데, 그래도 승부차기가 상당히 키퍼에게 잔인한 제도잖아요. 아, 좋은 경기를 해줬습니다. 박주호 감독 체제에서 히밥 깡미는 그야말로 날개를 달고 있어요. 리그 최고의 수비 듀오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수비력이나 골 결정력 다 준수한데 으뜸 선수 활약은 이을용 감독 체제보다 미비한 것 같습니다. 으뜸 선수가 기복을 서서히 보이고 있고 아쉬운 경기들이 한두 경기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으뜸 선수까지 살아나야만이 스밍파가 완전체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신경 썼으면 좋겠고, 어, 나다 선수의 기용에 대해서 저는 충분히 할 수 있었던 부분이라는 생각은 듭니다. 히밥 선수 통산 십 호 공격 포인트 기록합니다. 열한 경기에서 네 골에 칠 어시, 오 배송 없는 택배, 주소지만 입력하면 정확하게 배달을 해주고 있고요.
그야말로 스밍파의 복덩인데요. 합류 이후에 슈퍼리그 사 회는 준우승, 지난 컵대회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처음으로 결승 진출에 실패한 건데 그래도 삼 위로서 유종의 미를 거둘지 아니면 사 위를 차지할지요. 깡미 선수가 통산 십 호 골을 달성했습니다. 열여섯 경기에서 열한 골이니까요. 상당히 빠른 페이스고 페널티 에어리아의 지배자라 할 수 있습니다. 헤더는 워낙 잘해왔는데 이제는 발리슛까지 고난이도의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엘로디 선수 통산 오 호 골 고지에 올랐습니다. 스물네 경기에서 다섯 골이니까 다소 느리긴 하지만요. 드디어 올라왔네요. 나오리 듀오 다음으로 팀 내 많은 골입니다. 카라인 선수가 통산 오 호 공격 포인트 기록했습니다. 열한 경기에서 두 골에 삼 어시. 카라인 선수는 롱 레인지 슈터죠. 상당히 멀리서도 킥을 잘 구사하는데 이제 딜리버리까지 장착을 하면서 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티 선수 스물다섯 경기 출전입니다. 쿼터 센츄리에 가입이 됐고요. 열여섯 골에 십이 어시, 어마어마한 기록이에요. 여전히 유일한 텐텐 기록자죠. 리그 최고 레벨에 이제 도달한 것 같습니다. 슈퍼리그 일 회 때 데뷔를 했고 두 번의 우승, 챔피언 매치 포함이죠. 그리고 두 번의 준우승, 그리고 이번이 네 번째 결승전인데요. 그야말로 화려한 기록 최상위 리그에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월클이 슈퍼리그 삼 연속 결승 진출을 만들어냅니다. 유일무이한 기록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월클, 여전히 일황이죠. 슈퍼리그 삼 회, 사 회, 오 회까지. 그리고 컵대회까지 치면은 네 번의 결승 진출이 되는 거죠. 그리고 팀 득점 육십 골 고지에 오릅니다. 구척에 이은 이 호 기록이고요. 소위 간지나는 부분은 하위 리그 골은 단 한 골도 없다는 점이죠. 스밍파가 삼십 골 고지에 오릅니다. 구 호 기록인데요. 선배팀인 아나콘다, 발라드림을 앞서게 됩니다. 월클과 스밍파의 상대 전적, 이번 경기로 이 승 이 패 동률이 되었습니다. 이 rivalry 구도가 점점 심화되고 있어요. 선수들의 충돌 서사도 쌓이니까 더 재밌고요. 양팀은 만나기만 하면 정말 명승부 연출인데 이제는 골때녀 최고의 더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독들입니다. 두 감독 처음으로 맞붙었는데 김병지 감독이 승리합니다. 공격 포인트입니다. 사오리 선수가 한 골, 나티가 한 골 일 어시, 엘로디 한 골, 카라인 일 어시를 기록했고요. 히밥 선수가 삼 어시, 깡미가 두 골, 악예원 선수 한 골 기록했습니다. 슈퍼리그 득점 순위입니다. 깡미 선수 멀티골 기록하면서 정혜인 선수와 공동 선두입니다. 이 선수 과연 수비수 맞나요? 그리고 나티 선수도 세 골이 됐습니다.
슈퍼리그 어시스트 순위입니다. 히밥 선수가 세 개의 도움을 몰아치면서 네 개로 단독 선두, 강보람, 유빈, 카라인 선수가 두 개씩 기록 중입니다. 올타임 득점 순위입니다. 사오리가 한 골 추가하면서 선두 자리를 굳혔고요. 나티도 한 골 추가, 오나미 선수와 동률이 됐습니다. 깡미 선수 두 골 넣으면서 팀 동료인 심으뜸과 동률이 됐습니다. 올타임 어시스트 순위입니다. 김승혜 선수가 정말 몇 시즌 동안 한 일 년 반 가까이 지배해왔던 이 차트, 나티 선수가 드디어 공동 선두가 되는군요. 세 개의 도움을 몰아친 히밥, 공동 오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올타임 공격 포인트 순위입니다. 월클의 원투펀치, 나티 사오리가 나란히 스물여덟 개, 최정상 고지에 올랐네요. 이현이 선수와 타이가 됐고, 특히 나티 선수는 일 점 일이의 높은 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 경기를 잘한다는 인상을 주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스탯도 잘 쌓아가고 있습니다. 리그 최고의 수비 듀오로 거듭나고 있는 히밥과 깡미 나란히 열한 개 기록했는데 특히 히밥 선수도 상당히 순도가 높습니다. 악예원 선수도 야금야금 올라오더니 여섯 개 고지에 올랐고요. 카라인과 엘로디 선수는 다섯 개를 기록합니다. 감독 성적입니다. 김병지 감독이 스물여덟 경기 십이 승 십육 패. 여전히 사 할 때 좋지 않은 승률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이 연승, 무엇보다 결승 진출이죠. 마지막 준우승이 시즌 원, 거의 이 년 이상 흐른 것 같은데 이번에 어떤 성적, 특히 우승까지 할 수 있을지요. 박주호 감독은 세 경기에서 일 승 이 패가 됐고 지금 이 연패입니다. 이근호 감독과의 신입 감독 맞대결, 이 삼, 사 위전은 질 수 없는 한판 승부겠네요. 팀 성적입니다. 월클 스물아홉 경기 십육 승에 이 연승 기록하면서 기분 좋게 결승행이고요. 스밍파는 십일 승 오 패, 처음으로 이 연패를 하면서 연패가 없는 팀의 기록이 깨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칠 할 때 승률이었는데 육 할 때로 내려갔네요. 승부차기를 무승부로 봤을 때의 승점 순위입니다. 월클이 승부차기 승리 무로 기록이 돼서 승점 일 점 추가 삼 위로 올라섰고요. 승부차기 사 승 이 패를 기록하게 됩니다. 스밍파도 삼 무로 기록, 승점 일 점을 추가하게 됐고요. 원더와 동률이지만 골득실차에서 앞서면서 육 위로 올랐습니다. 승부차기의 첫 패배였죠. 이 승 일 패가 되네요. 이로써 대진이 완성됐습니다. 결승은 탑걸 대 월클, 삼, 사 위전은 액션이 대 스밍파, 그리고 단두대 매치 원더 대 불나비가 성사됐습니다. 자, 대단한 명승부였습니다. 여덟 골로 골 축제도 벌였지만 그 하나하나가 굉장히 멋있었어요. 정말 하이라이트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김병지 감독 정말 오랜만에 결승 진출. 김태형 대 김병지 구도를 정말 예상을 못했는데 흥미로운 구도가 나와서 재밌을 것 같고요.
신라이벌 구도다운 더비에 걸맞는 매치를 선수들이 보여주면서 그리고 날것의 감정들이 충돌하면서 큰 몰입감을 선사해줬는데요. 경기가 끝나고서는 선수들도 화해를 잘하는 모습이었어요. 시청자분들도 경기가 끝나면 살짝 몰입감을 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선수들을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버틀러였습니다.